안녕하세요. 아로마스토리의 쇼호스트 서윤입니다. 오늘은 오차크라의 마지막 카드 로즈우드 카드 함께 하겠습니다. 키워드는 수용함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갖고 있고요. 오른쪽에 놓여져 있는 인사이트 카드의 이미지부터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여성이 보름달 아래 앉아 있습니다. 수정구슬을 손에 들고 뭔가 골똘히 생각에 잠겨 있는 모습입니다. 녹색 옷을 입고 있고 나선형 펜던트를 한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녹색 옷과 나선형 장신구는 성장을 의미합니다. 붉은색 머리카락을 소유하고 있는 여성인데요. 이 붉은색 머리카락과 녹색 옷이 굉장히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 모습이에요. 전체적으로 평안과 고요함 속에 있는 그런 느낌이 품어져 나오는 카드가 로즈우드 카드입니다. 로즈우드 카드를 내가 요즘에 빈번하게 뽑는다라고 하면 어떤 상황일까요? 이 로즈우드의 키워드가 수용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뭔가 수용하지 못할 때, 그런 상황일 때 로즈우드 카드를 빈번하게 뽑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 새로운 일을 하게 되면 그 일의 내용이 어려워서라기보다는 단지 낯설다는 이유 때문에 어렵고 힘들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새로운 일을 포기하고 싶다라고 하는 심정이 들 때, 그때 로즈우드 카드를 많이 뽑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새로운 환경이든 새로운 일이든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즐겁게 해 나가는 그런 사람들보다는 일단 뒤로 한 걸음 주춤거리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거예요. 뭔가 낯설다는 건 사람들에게 막연한 두려움과 불안감을 주기 때문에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패턴을 갖고 있기도 하죠. 그럴 때 로즈우드는 마음을 열고 그런 낯선 일을 잘 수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에센셜 오일이 되겠습니다. 카드의 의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이 가능하도록 수용하면서 균형을 잡고 삶을 성장시키자. 로즈우드 에센셜 오일은 사용한 적이 없었던 자신의 좀 더 고차원적인 직감력을 스스로가 신뢰할 수 있도록 돕는다. 당신의 모든 감각을 사용하여 스스로 성장하자. 마음을 열고 우주의 풍요로움을 받아들이자. 네, 카드의 의미가 조금 심오하죠? 예전에 왜 시크릿이나 이런 책을 보면 내가 스스로 막 성장하려고 할 때 우주는 나의 성장을 위해서 굉장히 온 힘을 기울여서 돕는다, 이런 내용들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런 내용과 지금 이 로즈우드 카드의 내용들이 일맥상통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어찌됐든 중요한 건 내가 스스로 성장하기 위해서 마음을 열고 모든 상황을 수용했을 때 우주도 나를 돕는다. 이런 뉘앙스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신체적인 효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즈우드는 우드계 오일이기 때문에요. 스트레스를 해소시키고 불안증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피부 미용에도 많이 이용이 되고 있는 게 로즈우드예요. 알코올 성분이 많아서 향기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다른 우드계 오일에 비해서요. 그래서 피부의 모든 타입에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에센셜 오일이 로즈우드입니다. 자, 이제까지 5차크라 오일 다 마쳤고요. 다음에는 6차크라, 7차크라, 총 이제 7개의 카드가 남아 있습니다. 부지런히 달려볼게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